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현대건설 사만 사천 원에 이십 퍼센트요.
네. 음, 네. 한국전력이 제가 좋은 기업이라고 상담 안 받겠다라고 한 것만큼이나 건설주는 상담을 안 받는 게 참 좋겠다 생각이 드는 게 저는 건설업종은 안 좋다라는 이야기를 방송에서 수없이 했어요. 금리 인상기에 건설주를 투자하는 게 웬 말이냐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드렸었어요. 오늘 아침 뉴스에요. 지금 중소형 건설주뿐만 아니라 대형 건설주 내년 흑자 부도 날 위험성에 놓여서 줄도산 위험에 지금 놓여 있거든요. 금리가 올라오게 되면 대출이 막히게 되고요. 부동산, 건설업은요, 전부 다 돈을 빌려가지고 건설하기 때문에 사실 이런 기업들은 자금 융통성이 막히게 됩니다. 돈을 빌려가지고 아파트를 지어놨는데 분양이 안 되면 돈 회수가 안 되니까 돈을 못 갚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부도가 나는 거예요. 어, 어제까지 돈을 잘 벌고 있는데 부도가 날 수 있나요? 예, 그럴 수 있는 기업들이 건설사에 되게 많아요. 그러면 현대건설은 굉장히 탄탄하고 아주 탄탄하고 아주 재무가 좋은 기업이다 보니까 영향을 안 받지 않을까요? 라고 하더라도 주식은요, 업황이라는 게 있고 테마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다른 건설사 중에서 정말 위험한 기업들, 중소형 건설사들이 만약에 진짜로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아마 막아지진 않을 것 같아요. 부도가 하나가 난다고 쳤을 때 건설에 대한, 건설사에 대한 두려움, 그런 위기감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때 현대건설도 저는 주가가 같이 따라서 그냥 뚝뚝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냐면은 중소형 건설사 중에서 재무제표가 좋지 않은 기업들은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고, 현대건설과 같이 우량한 건설 기업이 다른 기업들, 그냥 중소형이 망했다고 해서 주가가 빠지면요, 오히려 그건 저평가인 거죠. 그때가 매수 타이밍이 되는 건데 왜 먼저 사서 고생하는지 전 잘 모르겠다 이 말인 거예요. 근데 건설사 한 주에 하나씩, 아니 한 주에 두 개씩 세 개씩 건설사에 대한 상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지금 금리 인상기에 건설사에 투자해서 물려있는 게 왜 그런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청자님도 왜 샀는지도 모르고 사서 왜 빠지는지도 모르고 빠질 수밖에 없는 기업이란 걸 모르니까 지금 걱정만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건설사 투자 타이밍 아닙니다. 다 투자해야 될 때는 안 좋은 기업들이 망했을 때 좋은 기업들까지 주가가 빠지면 저평가 구간에 사야 되는 거지 지금 뭐에 사는지 모르겠어요. 위험만 가득한 기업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저는 좋은 선택이 아니라고 말씀드려보고 싶고요.
아, 그러면은
단기 반등이 나오거나 할 때 저는 정리하는 게 맞고요. 손절 라인을 정하셔가지고 빠져내려갈 때 저는 손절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추가하면서 절대 안 된다는 의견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삼만 오천 원짜리가 무너진다면 저 같으면 손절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갔을 때 다시 살 계획을 짤 것 같아요. 그리고 반등이 나오면 저는 사만 천 원, 사만 이천 원짜리에서 본전이 아니더라도 비중을 빨리 줄이시거나 매도를 전 전량 매도해가지고 건설 업종을 제 계좌에 들고 싶고, 있고 싶지가 않아요. 음, 이해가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빠르게 정리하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다음 상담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여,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수고하십니다.
예, 이오플로우.
이오플로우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네, 만 오천팔십 원에 오십 퍼센트.
만 오천팔십 원에 오십 퍼센트요.
네.
음, 기업은 정말 안 좋아요.
아.
음, 왜 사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니, 뭐, 당뇨, 치매 약이라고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너무 안 좋아요. 뜬구름 잡고 있는 기업입니다. 당뇨, 치매 좋죠. 그거 해결해야죠. 어르신들 당뇨나 치매, 저도 너 나이가 들면서 당 수치가 안 되면 분명 당이 올 거고 뭐 치매도 올 수가 있겠죠. 그럼 치료해야죠.
네.
불치병으로 계속 남아있을 수는 없으니까 얼마나 사람에게 고통을 주는 병입니까? 치료해야죠.
네.
그 꿈과 희망 좋은데요. 꿈과 희망으로 주가를 띄워 올려가지고 팔아먹고 있는 기업인 거예요.
네.
이오플로우라는 기업을요. 그냥 좋아, 웨어러블이라고 해서 우리가 옷에 차거나 이렇게 몸에 차거나 하는 그런 의료기기를 만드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당 수치를 계측해주고 치매 뭐 진단도 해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회사가 돈을 법니까?
네.
라고 하면요. <laughs> 돈을 못 벌고 있는 기업이에요.
네.
아니, 꿈과 희망 잡는 거, 아, 그러니까 당뇨 치료하는 거 정말 좋은데 필요한데요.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네.
돈을 못 벌고 있는 기업이에요. 매출이 지금 이천이십 년엔 영 원입니다. 매출이 영 원이에요.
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칠억을 매출을 냈는데요.
네.
어, 시청자님 집 앞에, 댁 앞에 뭐 좀 이렇게 유명한 음식점이 하나가 있다면요. 거기 매출이 여기보다 훨씬 더 클걸요. 영업이익도 훨씬 더 나을 거고요. 그럼 걔를 상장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완전 엉망진창인 기업이에요, 사실은. 근데 이런 기업을 사서 장기로 보겠다라고 하는 건요. 진짜 나는 당뇨 치료제가 이 회사가 다른 회사가 아니라 당뇨 치료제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막 그 화이자와 같은 정말 큰 기업들도 당뇨 치료제부터 해서 치료 뭐 기기들 그리고 뭐 치매 관련 진단 키트들 치료제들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네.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몇, 몇, 몇 천억을 가지고 하고 있는데 이 기업은 지금 단 일억도 못 벌고 있는 회사가 당뇨 치료제니 뭐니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 정말 그래도 불구하고 이오플로우를 믿고 계신다면 장기 투자를 하셔야죠.
네.
근데 저는 믿음이 안 가는데요. 차라리 삼성바이오, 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당뇨 치료제를 만든다고 하면 믿겠습니다.
네.
차라리 대웅제약과 종근당이 만든다고 하면 믿겠습니다만 이오플로우가 뭐 웬 말입니까 도대체가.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잘못된 꿈과 희망을 가지고 사신 기업인 거예요.
네. 그래서, 네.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런 기업들을 이제 중소형 테마라고 해가지고 뜬구름 잡으면서 급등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네네. 네.
예, 이상급등 현상이 갑자기 팡팡 튀어 올라와요. 그래서 그런 현상 때문에 아마 만 구천 원까지는 튀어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 보여요. 지금 제약 바이오 중에서 어, 임상이니 뭐니 하면서 급등시키는 기업들이 좀 생겨서 테마주로서 아마 급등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일월 정도까지는 저는 그냥 들고 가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단기 테마 때문에요.
네.
단기 급등세가 나온다면 저는 만 칠천 원에 가깝게 매도하시는 게 좋고 장기 투자는 안 되기 때문에 저는 굳이 물려서 고생할 이유가 있나, 그 한번 튀어 오를 것 때문에 그 무서운 길을 저는 가지 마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네.
그래서 만 사천 원이 무너진다면 저는 손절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투자하실 때 이런 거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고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
다음 상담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음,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S, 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에스트래픽 오천구백, 에스트래픽,
네? 에스트래픽이고요.
네, 오천구백사십 원에 십오 퍼센트요. 구백사십 원에 십오 퍼센트.
오천구백사십 원에 십오 퍼센트. 음. 어, 네. 사신 이유가 뭐 전기차 관련 테마라서 사신 거죠?
네네.
음, 혹시 전기차 사셨어요?
아니요, 이, 이걸 한 일 년 전에 샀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집에서 정, 타고 다니는 자동차 전기차 타고 계세요, 혹시?
아니요.
전기차 타실 계획은 있으세요?
네.
언제요?
음, 나중에 여유가 되면.
나중에 여유가 되면요.
네.
어, 전기차를 지금 사람들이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많이 안 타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많이 안 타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많이 안 타요. 왜 안 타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불편해서 그래요. 불편해서.
아, 네.
전기차가 지금 불편하잖아요. 전기차 충전을 꾸준히 계속 해줘야 되고 한 번 한다고 해서 멀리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배터리 관리 잘 해줘야 되죠. 배터리 교체는 어떻게 해야 되고 지금 충전소는 어디 있는지 충전소에 주차를 하려고 했더니 줄 서야 되지.
음,
뭐 어떻게 해요 그러면? 충전이 너무 불편하니까 사람들이 쓰지 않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저는 전기차 투자라고 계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정말로 시대가 흘러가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된다면요. 저는 전기차 시대가 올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은 단기적으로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에 관심 가지고 투자하시는 건 정말 최악이다 말씀드려보고 싶고, 만약 삼 년, 사 년, 오 년 뒤를 바라보고 투자하시는 거라면 저는 정말 잘하고 계시는 투자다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은 거예요.
음,
왜냐하면 실제로 전기차가 수혜를 받고 이제 그 수혜감을 받기 위해서 규제가 바뀌고 인프라가 구축되고 이런 사이에 주가가 이제 우상향으로 계속 올라갈 수는 있을 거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에스트래픽이라고 하는 이 기업을 전기차 관련주로 테마로 사셔가지고 투자를 하셨다면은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수익을 내고 나올 계획으로 들어가셨어야 돼요. 처음부터요.
아, 네.
그런데 지금 빨리 돈 벌고 싶어요. 나 당장 나 내년에 돈 벌고 싶어요. 내년에 전기차 시대가 올 것 같진 않잖아요. 그죠? 그 규제가 만들어진다 할 때마다 주가가 한번 튀어오르고 빠지고 튀어오르고 빠지고를 반복할 거예요. 지금도 튀어오르고 빠지고 몇 번 반복하고 있잖아요. 그죠?
네.
전기차 테마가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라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 그 풍파에 계속 놀아나실 거라고 한다면은 저는 뭐 들고 가는 거를 뭐 추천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일단. 그래서 저는 그렇게 봐요. 장기적으로 보시는 게 어떻겠냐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에스트래픽이라고 하는 이 기업은요, 지금 당장에는 뭐 수혜를 받거나 엄청 좋은 기업까지는 아니에요.
아,
적자 났다, 흑자 났다 왔다 갔다 하면서 실적도 그렇게 좋지는 않단 말이에요. 하지만 멀리 본다면 매출도 굉장히 증가하고 있고 국가에서 그리고 정부에서 뭐 계속해서 전기차의 규제 풀어줄 거고 산업이 점점 글로 갈 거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서 이천이십사 년, 오 년 이럴 때는 우상향을 해서 좀 만 이천 원 이상, 만 육천 원 이상이 있을지도 몰라요.
네.
확실하진 않지만.
네.
그래 멀리 본다면 수익 내는 게 가능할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을 본다면 <laughs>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장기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신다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업을 삼천 원대 가깝게 떨어지거나 이천 원대까지 한번 쭉 빠져준다면 추가 매수를 통해서 비중을 늘리는 걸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